일 년 일 독 성경 읽기, 오늘은 삼십구 일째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장까지 오늘도 내용을 살펴보면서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내용 기억하시죠? 광야 일 세대가 이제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 세대들과 모세와 아론이 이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시내산에서 바란 광야로 온 것처럼 이제 가데스에서 모압 평지로 이제 이동을 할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지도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구약은 계속해서 지도와 함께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십사 절부터는 이 세대들을 데리고 이제 요단 동편까지 가야 되거든요. 목적지가 요단 동편이에요. 강을 건너가야 가나안 땅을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압 평지까지 가려면 에돔과 모압과 아모리 그런 나라들을 지나가야지만 요단 동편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러나 에돔이나 모압이나 아모리나 길을 비켜주지 않아요. 자기 나라를 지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길이 없는 산지로 아주 험한 데로 가기도 하고 아모리하고는 전쟁을 치르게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함께 해주셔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 아모리 땅을 먼저 차지하게 된다는 거죠. 그 땅이 이제 구약에서 길르앗 땅이다 이렇게 우리가 부르기도 해요. 모압의 왕 발락과 그 다음에 아주 유명한 술사 발람의 이야기가 이십이 장에서 이제 시작이 돼요. 오늘 내용은 좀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지명도 많이 나오고 내용도 혼자 읽으시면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보시면 또 오늘도 재미있게 성경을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어제 읽었던 내용 다음부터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십 장 십사 절부터인데요. 어, 에돔이 이스라엘이 지나가는 것을 거절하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에돔을 지나가야지 돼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한번 우리 보겠어요. 십사 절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이제 사신을 먼저 보냅니다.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여기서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이런 게 나오죠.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말하잖아요. 이스라엘의 형제, 그럼 누굴까요? 에서죠. 에서의 후손이 에돔이에요. 근데 그 에돔 족속이 나라를 이루고 당시에 그래도 제법 뭐 군대를 형성하고 막강한 나라로 지금 자리를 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이제 모세가 지나가면서 우리에 대해서 당신의 형제에게 말을 듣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십오 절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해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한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십칠 절 청컨대 우리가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해서 사신을 먼저 보낸 것입니다. 여기 십칠 절에 보면 왕의 큰 길 이런 단어가 나오죠. 당시에도 왕의 대로가 있었습니다. 킹스웨이라고 하죠. 이 당시에도 도로를 만들어 놓고 당시에 국제무역의 중요한 통로로 쓰는 그런 왕의 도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모세는 우리는 그 길로만 지나간다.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이 많은 사람들이 가지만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우리는 그 길로 가겠다. 이렇게 하지만 십팔 절에 보니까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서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다. 우리가 도로를 지나갈 뿐 아무 일도 우리는 하지 않겠다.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어떻게 했을까요? 갈 수 없죠. 돌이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험한 산지로 내려와서 길도 없는 험한 협곡을 지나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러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일이 이제 또 벌어져요. 그래서 이제 놋뱀 사건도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십이 절 보면요. 이제 아론이 죽네요. 이스라엘 자손 곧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서 호르산에 이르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북쪽에 있는 그 변경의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다. 그래서 므리바에서 그 반석 사건 때문에 아론 너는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라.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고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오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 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 죽으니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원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이 죽으면 칠 일 동안 애곡을 하거든요. 그런데 아론과 모세가 죽었을 때는 삼십 일 동안이나 애곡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대제사장이 누굴까요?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이십일 장 한번 볼까요? 호르마를 점령하다. 이제 가다가 전쟁을 또 치르는데요. 하나님께서 힘들지만 땅을 하나씩 하나씩 점령하고 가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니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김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자, 하나님께서는요, 긍정의 사고를 가지고 우리가 정복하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세요. 여기 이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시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사람의 땅을 그들의 손에 넘기셨다. 그래서 호르마를 점령했다는 거예요. 자, 사 절 볼게요. 놋뱀 사건이 나오네요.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해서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그 길로 말미암아 백성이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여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이제는 싫어한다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것에 대해서 불평을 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자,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겠죠. 왕의 대로로 갈 수 없으니 그 험한 산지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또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육 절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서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제 모세에게 다시 중보기도를 부탁하는 거예요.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매 팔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높이 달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리라. 아멘. 그래서 놋뱀을 예수 그리스도로 예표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바라보기만 하면 죽은 영혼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을 가진 자들은 바라보는 거예요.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다 살았으니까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예전에 구약, 구약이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때 아, 잘 이해가 안 됐어요. 성경을 잘 안 읽었으니까요. 성경을 보면 볼수록 정말 구약의 모든 내용은 신약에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을 저는 이제 확실히 느끼고 너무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다 설명할 수 없어서 저는 지금 막 넘어가고 있는데요. 구약의 모든 사건들은 신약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맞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 드시죠? 자, 이제 십 절 볼까요? 이제 이번에는 모압을 통과하기를 원해요. 모압 땅을 지나가야 되거든요. 또 여기도 에돔은 지나오지 못했지만 모압은 지나가야지 요단 동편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모압에서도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한번 볼게요. 십 절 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을 떠나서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 돋는 쪽 광야 이에 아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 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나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아, 저도 여기를 가봤지만요. 음, 어, 지역이 확실한 것 같아요. 이쪽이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하면 그 아르논 강가를 가면 깊은 계곡이 있어요. 그래서 이 모압과 아모리 사이의 그 경계, 그런 것들을 지금 볼 수가 있고요. 거기에 이렇게 지금도 옛길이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보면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이 길을 지나갔던 곳이구나 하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은혜가 되더라고요. 아르논 강 건너편에 진을 쳤고 어쨌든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으니까 우리는 일단 그렇게 이제 지도를 보면서 성경을 봐야 되겠죠. 여기도 보면 이제 지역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십사 절, 십오 절 여러분들이 그냥 읽으세요. 십육 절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에 이스라엘이 노래하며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귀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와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힐리엘에 이르렀고 나힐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음, 그래서 이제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모압을 지나오면서 거쳤던 지역의 지명들이 쫙 나와 있죠. 이 지명들이 굉장히 또 중요해요. 출애굽에서부터 요단 동편까지 가는데 성막을 사십 번을 걷고 성막을, 성막을 진을 칩니다. 근데 그 진을 쳤다 진을 쳤다 하는 것이 여기 지금 많이 나오죠. 여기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십칠 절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랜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했다는 거예요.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했다는 것도 기록으로 남아있네요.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할 때 상상이 되지 않아요? 네, 우물을 팠는데 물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기뻐서 이들이 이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했던 기록이 여기 이제 남아있는 거죠. 이십일 절은요, 요단 동쪽을 이제 모세가 점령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지나가도 되겠냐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아모리하고 전쟁을 해서 모세가 승리를 하게 돼요. 그래서 모압 동편에 있는 땅을 요단강을 건너가기 전에 미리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가 이제 여기 이십일 절부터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일 절, 이스라엘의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 들어가지 않고 우물물도 마시지 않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가리이다. 그래서 왕의 대로로만 우리가 지나가겠다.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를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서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아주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치르려고 군대를 모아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모스 왕 시혼이. 이십사 절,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이르니, 어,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그러니까 이때 암몬은 나름대로 주변 국가들보다 좀 강대한 국가였던 것 같아요. 경계가 아주 견고했다 이렇게 나와서 암몬과의 전쟁했다는 이야기는 성경에는 그래서 여기서는 없는 것 같아요. 이십오 절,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자, 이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글로 읽으면 그냥 읽을 수 있는데요. 내용을 잘 보셔야 돼요. 내용을 잘 보면 이십오 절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일어났던 역사가 여기에 지금 기록이 되어 있어요. 모압 땅을 먼저 다, 아모리 땅을 다 점령하고 어, 세 지파를 먼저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를 먼저 땅을 나누어 줄 때에 그때 이야기를 지금 여기에 먼저 기록이 되어 있네요. 네, 성경을 깊이 보시는 분들은 지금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어쨌든 그냥 넘어가죠. 헤스본이란 땅, 그 땅이 옛날에는 모압 땅이었다. 그걸 지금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모리에서 뺏은 도시가 헤스본이라는 거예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아모리가 모압을 이겼을 때 어, 이것을 시로 표현해 놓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읽으시면 돼요. 이십구 절 볼게요. 모압아, 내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들아, 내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아모리가 모압을 점령하고 그 땅을 빼앗았을 때 이렇게 노래한 거예요. 이해가 되지요? 아모스의 신이 뭘까요? 아모스의 신이 그모스거든요. 그 그모스의 백성들아 이렇게 하면서 음, 놀리고 있는 거, 내가 멸망하였도다 이러면서. 자, 그런 내용이니까 어렵지 않아요. 자, 삼십 절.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다 디본까지 멸하였고 에스바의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더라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서 야셀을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다 몰아냈다는 거예요. 그들이 돌이켜서 바산길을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또 나온 거예요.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바산이라는 나라, 바산의 왕 옥이 백성들을 거느리고 모세와 전쟁을 하려고 지금 또 싸우러 나오고 있다, 이 얘기예요. 자, 그래서 삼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너 손에 내가 다 맡겼다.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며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그래서 바산 왕도 이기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삼십오 절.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 땅을 또 점령하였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도를 보시면 요단 동편 이쪽 땅을 전부 다 이제 모세가 점령을 하게 된 거예요. 생각지도 않았던 전쟁에서 이렇게 승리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먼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세 지파에게 이제 나누어 주게 되는 이야기도 이제 나중에 민수기 끝에 가면 이제 또 나오게 되니까 그때 자세하게 할게요. 자, 이제 우리 이십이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십이 장은 이제 모압의 왕 발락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주 유명한 술사 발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두 사람이 이름도 비슷하죠? 근데 사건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려워요, 이해하기가. 그래서 제가 천천히 여러분들 이해시켜 드릴게요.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가 발락하고 발람에 관한 내용이에요.
이스라엘이 이렇게 전쟁에서 막 이겼다는 소식을 듣고 이 소문을 들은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도록 그때 당시엔 아주 유명한 예언을 잘하는 그런 술사 발람을 복채를 주고 데리고 와요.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저 이스라엘을 좀 저주하라고 그렇게 하는 내용들이 이십사 장까지 가요. 이스라엘을 저주할까요? 저주 못해요. 이 술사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요. 그래서 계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그런 예언만 쭉 하게 되는 것, 우리가 이제 이십사 장까지는 그런 내용이니까 제가 이제 천천히 말씀해 드릴게요. 자, 이십이 장 일 절 볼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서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어, 벌써 모압 평지까지 왔네요. 지도 보이시나요? 가데스를 떠나서 모압 평지까지 지금 온 거예요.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지금 우리가 이십일 장에서 읽은 것이에요. 이해되시죠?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었더라. 그래서 모압 평지는 바로 맞은편이 이제 가나안이에요. 요단강을 가운데 두고 건너편에는 가나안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절 볼게요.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게 모압 왕의 이름이에요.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에게 행한 이 모든 일을 보았어요. 또 잘 들었겠지요. 자기보다 강한 나라인데 어떻게 저 이스라엘, 애굽에서 나온 저들이 자기네보다 강한 나라인데 아모리가 아모리 땅을 점령했냐. 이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요. 모압 왕 발락은. 그래서 삼 절 보니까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이제 번민하였더라. 미디안 장로들에게 이르되 이제 이 무리가 소가 밭에 풀을 뜯어 먹음 같이 아모리를 이렇게 이겼다는 거예요. 시혼도 이겼고요. 우리 사방에 있는 것을 다 뜯어 먹으리로다 하니 그때 십볼의 아들 발락이 모압 왕이었더라. 오 절 그가 이제 사신을 브올의 아들 발람의 고향인 강가 브돌에 보내어 발람을 부르게 하여 이르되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주하였고 그래요. 자, 이 발람이라는 술사는 고향이 어디냐면 유프라테스 강이 있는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거기가 고향이에요. 아주 유명한 술사예요. 자, 그 사람을 이제 데리고 오도록 합니다. 어, 이제 와서 나를 좀 위해서 이 백성을 좀 저주해달라, 이렇게 지금 모압 왕이 부탁을 하는 거예요. 내가 혹 그들을 쳐서 이겨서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줄을 내가 앎이니라. 그러니까 얼마나 유명한 술사인지 이 모압 왕 발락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초청하는 거죠. 칠 절 모압 장로들과 미디안 장로들이 손에 복채를 가지고 이제 떠나요, 발람에게. 그래서 발락의 말을 그대로 전해줍니다.
우리 왕이 당신이 오기를 원하십니다. 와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를 저주해 주기를 원한다고 하니 함께 갑시다. 이렇게 지금 전하는 거예요. 팔 절 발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 밤에 여기서 일단은 유숙을 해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모압 귀족들이 발람에게 유숙하니라. 이방 사람이고 예언하는 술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이에게 지금 임하시고, 그리고 이 예언자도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자기보다 높은 걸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는 여호와께 물어봐야 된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참 아이러니하죠. 네, 그런 마음을 갖고 이제 계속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 절 하나님께서 이제 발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 누구와 함께 있느냐? 이 사람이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아뢰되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낸 자들입니다. 보라, 애굽에서 나온 민족이 지면에 덮였으니 이제 와서 나를 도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저주하라고 하네요. 혹시 내가 그들을 쳐서 몰아낼 수 있으리라 하나이다. 십이 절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다. 하나님의 백성, 내 백성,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예 발람에게 가르쳐 주시죠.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귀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땅으로 돌아가라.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모압 귀족들이 일어나 발락에게로 가서 전하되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십오 절 발락이 또 다시 더 높은 고관들을 또 발람에게 보냅니다. 더 높은 사람들을 보냈다는 거죠. 십팔 절 발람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발락이 그 집에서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내가 능히 여호와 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덜 하거나 더 하지는 못하겠노라. 이제 솔직히 말은 하네요. 그런즉 이제 너희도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하실지 알아보리라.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발람은 이제 움직이기로 이제 마음을 먹지요. 하나님은 발람의 마음을 알아요. 오늘 여기서 자라. 내가 내일 하나님께 다시 물어보리라. 이렇게 계속 말하는 것은 복칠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냥 너 그러면 그들과 함께 가라. 이렇게 지금 허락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는 무슨 내용이냐면요. 발람의 나귀가 말을 합니다. 동물이 말을 하는 사건이 지금 여기 민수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어떤 사건인지 우리 한번 읽어보죠. 이십일 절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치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는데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신 거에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었는데 가는 도중에 이 나귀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보인 거예요. 칼을 빼어 들고 가지 못하도록 길을 계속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람은 빨리 가라고 막 해도 이 나귀가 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그런 내용이에요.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다음에 막 짓누르면서 안 가려고 하니까 발람이 막 채찍질을 하잖아요. 이십칠 절 보니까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또 본 거예요. 발람 밑에 그냥 엎어지니 발람이 또 일어나서 나귀를 또 때리는 거예요. 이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귀가 뭐라 그러냐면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이나 때립니까? 이렇게 나귀가 말을 하는 거예요. 이십구 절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다. 내 손에 칼이 있었더라면 내가 너를 죽였을 것이다. 이렇게 발람이 얘기하니까 나귀가 발람에게 이래요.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닙니까? 내가 언제 당신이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습니까? 내가 언제 당신을 거역하는 일이 있었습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지금 나귀가 말을 하네요. 삼십일 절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그때 이제 밝혀주시면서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들고 빼들고 있는 것을 그가 보게 됩니다. 그때야 비로소 나귀가 이렇게 했던 것을 그가 이해를 하지요. 삼십이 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렇게 세 번씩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하다. 내가 너를 막았다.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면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나귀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벌써 죽었다. 하나님이 발람을 살려준 것이죠. 왜 살려줬냐? 살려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게 하는 그 예언을 계속 발람의 입을 통해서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십사 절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네요. 삼십오 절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그 대신 하라는 거예요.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그래서 이제 발람은 계속 하나님의 예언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삼십육 절은 이제 발람이 온다는 말을 듣고 어, 모압의 왕 발락이 이제 마중을 나오네요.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고백하죠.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나는 말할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네요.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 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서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후한 대접을 받고요. 사십일 절 아침에 발락이 발람과 함께 어, 그를 인도해서 바알의 산당의 오름에, 바알의 산당 높은 산꼭대기에 이방 신전, 바알 신전을 만들어 놨겠죠. 거기를 이제 데리고 간 거예요. 가서 발람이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 끝을 보니라. 그 산당에 딱 올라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지금 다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발락이 거기에 데리고 가, 데리고 간 것이지요. 자, 그러나 이제 이십삼 장 내일부터 이제 볼 것인데요. 발람이 어떤 예언을 하는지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내용도 여러분 쉽지는 않지요. 네, 발음도 제가 한다고 열심히 했어요. 발락, 발람. 그런데 여러분들은 성경을 잘 보시면서 발락과 발람 여러 번 읽어보시고 또 들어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이제 이해가 될 것입니다. 짧은 시간에 이걸 다 말해주려고 하니 아우 저도 너무 급하고 시간은 자꾸 가고 안타깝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